네. 딱 봐도 완전 탔다.
와, 대박이다.
<laughs> 진짜. 너 이거 알지? 이거는 갈라야 되는 거 알지?
어, 알지, 알지.
간다.
어.
준비됐습니까?
네. 아. 와, 대박.
와.
와, 완전 잘 익었다. 우와.
<laughs> 아니, 뭔가.
뜨거운가 봐.
혀 뜨겁지?
완전 맛있어, 자기. 완전 달아.
<laughs>
<laughs> 아, 우리 진짜 어떡하냐. 진짜 달덩이다, 얼굴이가.
그거 안 돼요.
솔직히 여러분, 저 살쪘죠?
네.
뺄게요. 기다려보세요.
진짜 너무 맛있다, 고구마.
자기 다 먹었어?
네.
반쯤 먹었지?
네.
그래, 그래. 깜짝 놀랐네.
네? 다 먹었어, 한 개.
한 개 더 남았잖아.
아, 한 개 더 남았지.
반 개 남았잖아.
아.
자기 왜 그래? 좀 나 닮아진다?
그래.
왜 그래?
그, 망했어, 내가.
<laughs>